마지막으로 공통매입세액의 재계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분, 정산, 그리고 지금 재계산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고 있는데요. 핵심은 뭐냐? 자, 여기가 과세사업이라고 치고, 그 다음에 여기가 면세사업이라고 치면 요 비율, 자, 요 면적은 매출액 비율을 의미하는 것이죠. 즉, 어, 공급가의 기준으로 공통매입세액을 안분, 정산, 재계산을 하게 된다. 자, 일단 원재료나 상품 등, 자, 이런 자산은 회전율이 굉장히 빠르죠. 그냥 해당 과세기간에 대부분 써버려요. 그냥 소진돼서 사라진다. 그래서 그냥 안분하고 그냥 정산하면 끝나요. 사후과세기간에. 참고로 기출문제에서 뭐 소비된 과세기간이라고 하는데 그건 틀려요. 사후과세기간에 하는 거고, 사후과세기간에 안분 정산하면 끝나는 거고요. 그러나 건물, 차량이나 비품 등등의 고정자산, 즉 유명자산은 여러 과세기간을 걸쳐서 겁나 사용돼요. 그래서 매입한 이후 과세기간의 면세 비율이 변경될 수 있어요. 최초에는 그래서 요만큼으로 이렇게 안분 정산을 했는데 나중에는 요 비율이 변동될 수 있는 것이죠. 어쩌다 면세 매출이 확 늘어나면은 이게 뭐 왼쪽으로 이렇게 옮겨갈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구입한 과세기간이 아니라 그 이후, 그 중에서도 확정신고 기간마다 재계산을 겁나 해주어야 된다라는 얘기다라는 얘기다. 특히 불공제되는 요 면세 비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만큼 계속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는 것이죠. 최근의 비율로. 자, 작성 요령은 하단에 이 서식을 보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 요령. 자, 해당 자산이 건물 구축물인지 기타 자산인지 겁나게 선택을 한다. 그리고 해당 자산의 매입세액을 겁나 입력한다. 자, 지금은 건물 구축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해당 재화의 매입세액, 자, 이천만 원이다 라고 돼 있는 것이죠. 공통 매입세액이에요. 기타 자산은 뭐 자동차, 비품 뭐 그런 게 있겠죠. 아무튼 그 다음에 자, 취득 연월을 겁나게 입력한다. 자, 취득 연월을 여기다가 이천십칠 년 이월이라고 돼 있죠. 겁나 오래된 문제다라는 얘기다라는 얘기다. 아무튼 취득 시부터 현재까지 사용된 부분, 즉 감가상각된 부분은 제외해요. 남은 부분에 대해서만 겁나 재계산하는 거예요. 자, 이미 써버린 부분은 그때의, 어, 그냥 비율로, 면세 비율이죠. 그때 비율로 잘 했어요. 그렇지만 남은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의 면세 비율로 겁나 재계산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가상각된 부분은 빼요. 제외하는 거예요. 자, 한 과세기간, 즉 육 개월 동안 건물 구축물은 오 퍼센트, 기타 자산은 이십오 퍼센트만큼 겁나 감가상각되는 것으로 겁나 가정한다. 지금 건물 구축물을 골랐기 때문에 자, 체감률이 오 퍼센트, 그 다음에 경과과세기간이 두 과세기간 하면은 자, 오십, 십 퍼센트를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감률을 지금 현재 남아있는 부분이죠. 남은 부분이 구십 퍼센트만큼은 아직 쓰지 않고 남아있다. 경감률이란 해당 자산을 감가상각한 후 남아있는 부분을 겁나게 의미한다. 자, 이 남은 부분에 대해서 겁나게 이제 재계산을 할 거예요. 자, 각주가 하나 있는데요. 가끔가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 경감률, 어, 요걸 어떻게 자세하게 정확하게 어떻게 계산하느냐. 자, 경과과세기간 취득 후 몇 과세기간을 사용했는지는 다음과 같다. 자, 취득한 과세기간의 시작일부터 현재 과세기간의 어, 시작일까지. 요거 지금 이천십팔 년도 확정이죠. 일기 확정이죠. 그죠? 문제 제시된 거. 사온 거는 이천십칠 년 이월 달에 사왔죠. 요 경과 과세기간이 두 기간 지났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 자, 여기가 이천십칠 년도, 여기가 이천십팔 년도, 여기가 일 기, 여기가 이 기, 그 다음에 여기가 일 기 역시 여기가 이 기. 이렇게 육 개월씩으로 다 나눌 수 있겠죠. 자, 취득을 이천십칠 년 이월 달에 했다 그랬는데, 근데 요거를 앞으로 당겨요. 자, 여기가 한 이월이 한 요 정도 되는데, 요거를 시작일로 당겨요. 요만큼. 조금 당겨요. 자, 일월 일일로 당겨요. 자, 그 다음에 현재 이천십팔 년도 일 기 확정이었죠. 자, 확정이면은 뭐 요 정도 되죠. 지금 여기인데, 자, 요거를 일 기 시작일로 당겨요. 요렇게. 여기도 일월 일일. 자, 그러면 당겼죠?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하나, 그 다음에 둘 해서 바로 두 과세기간이 경과한 것이 되겠다라는 얘기다. 그래서 무조건 앞으로 당기세요. 가장 첫날로 당겨가지고 이렇게 육 개월, 육 개월 이렇게 두 번 경과했다라고 이렇게 보는 것이죠. 자, 다음은 자, 네 번째로 당기의 면세 비율에서 정기의 면세 비율을 겁나 차감해서, 자, 면세 비율만큼 불공제하는 건데, 당기 면세 비율에서 정기 면세 비율을 겁나 차감해서 면세 비율이 증가할 수도 있고 감소했는지 여부를 겁나게 계산한다. 그래서 총분의 면세, 당기의 총분의 면세 비율, 그 다음에 직전 육 개월간의 어, 역시 총분의 면세, 즉 요때의 면세 비율, 요 두 개를 비교해서 자, 증가했는지 감소했는지 이렇게 해가지고 추가로 불공제할 것인지 아니면 공제를 해줄 것인지 이렇게 여부를 계산하는 거고요. 지금 면세 비율이 감소했기 때문에 요거는 추가로 공제를 해준다는 뜻이에요. 마이너스로 떴죠? 자, 요거는 요만큼 공제 처리를 해주겠다. 단 요거는 이제 객관식 문제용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자, 면세 비율이 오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경우에만 겁나 재계산한다. 그래서 요 증가율이 뭐 오 퍼센트, 오 퍼센트도 안 되면은 굳이 뭐 재계산하지 말자. 귀찮은데. 그런 뜻이에요. 만약에 요게 오 퍼센트가 안 돼요. 만약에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 직전 과세기간 말고 야, 전전 과세기간이랑 겁나게 비교를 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다 라는 얘기다. 직전 말고 전전 과세기간이랑 비교를 해서 또 만약에 또 삼 퍼센트 뭐 사 퍼센트 이렇게 안 된다 그러면 전전전 과세기간이랑 겁나게 비교를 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다 라는 얘기다.
자, 이 사례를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직전 과세 기간을 보시면은 총분의 면세 비율이 대략 눈으로 봐도 오십 퍼센트죠? 자, 전체분의 육억분의 면세가 삼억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고요. 당기 면세 비율은 대충 보니까 이십오 퍼센트예요. 이십오 퍼센트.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만큼 면세 비율이 감소한 것이죠. 자, 직전 연도에는 요 건물을 자, 구십오 퍼센트만큼, 자, 오 퍼센트만큼 사용하고 이렇게 구십오 퍼센트만큼 남아 있었을 거예요. 자, 근데 요 비율이 오십 대 오십이었던 것이죠. 이렇게 과세랑 면세가. 근데 자, 요번 과세기간 당기는 겁나게 좀 더 사용을 하고서 요번에는 육 개월 지났기 때문에 요번에는 구십 퍼센트가 남은 상태예요. 그리고 자, 총분의 면세가 이십오 퍼센트. 자, 면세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뭐 요 정도라고 치자. 자, 공통매입세액이 이천만 원인데 구십오 퍼센트다. 자, 계산하시면은 천구백만 원 나오고요. 바로 구백오십만 원만큼 겁나게 불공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요번 기간은 자, 공통매입세액 이천만 원이 이제 구십 퍼센트만 남았으니까 천팔백만 원어치 남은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자, 면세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예요. 그럼 요 남은 천팔백에다가 이십오 퍼센트 곱해주면 사백오십만 원 나오거든요. 자, 요만큼이 불공이 되어야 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다, 라는 얘기다. 자, 근데 요 지금 보시면은 구백오십만 원이랑 사백오십만 원 해서 둘 간의 차이가 오백만 원이죠, 지금. 근데 상단의 서식에는 둘 간의 차이가 사백오십만 원이라고 돼 있어요. 어, 쌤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옛말에 그런 말 있죠. 자, 지나간 것은, 어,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겁나게 있죠. 자, 일단 지나간 거는 쌩까고, 자, 이미 과거예요. 예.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그죠? 그래서 자, 같은 조건으로 놓자. 그래서 지나간 건 집착하지 말고 너무 너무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흥? 왜 이렇게 집착돼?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십 퍼센트 다 쓰고 이제 구십 퍼센트에 대해서만 그래서 쓰고 남은 게 현재 천팔백만 원인데, 천팔백만 원인데 과거 기준으로는 오십 퍼센트니까 과거 기준에 따른 면세 비율은 구백만 원어치가 되는 거고요. 근데 이렇게 남겨두면 안 된다. 자, 면세 비율을 이렇게 변경을 했기 때문에 구백만 원으로 계산을 하지 말고, 자, 이렇게 사백오십만 원, 즉 올바른 면세 비율로 돌려주기 위해서 사백오십만 원만큼을 추가로 공제를 해주는 것이죠. 자, 기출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계산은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칠십팔 회 기출문제인데요. 자, 당회사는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경영하는 겸영사업자 또는 겸업사업자이다. 다음 자료를 보고 이천십팔 년도 일 기 확정, 즉 사월부터 유월까지 벌써 신고기간에 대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중 납부세액 환급세액 재계산 탭을 겁나게 작성하시오. 재세신 자료 이외에 공통사용재화는 없고 각 과세기간마다 명세서를 적절히 겁나 작성했다 가정하며 기상자료를 무시하고 테러 입력할 것. 이천십칠 년, 즉 작년에 자, 공통사용재화를 겁나 취득했는데, 자, 건물 원재료 두 가지가 있죠. 자, 이 원재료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가정하는 거예요. 그냥 이천십칠 년도에 다 써서 없애버렸다. 자, 상품 원재료 등등등 이런 것들은 다 소모돼서 없어졌기 때문에, 자, 건물에 대해서만 겁나게 남아있다고 가정을 하고 재계산을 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다 라는 얘기다. 됐죠? 일단 이 함정 하나를 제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건물의 취득일자는 어, 이천십칠 년도 일 기에 사온 것이고, 자, 지금은 이천십팔 년도 일 기예요. 아, 여기구나. 자, 두 기간 쓴 거예요. 그죠? 건물이기 때문에 어, 아마 사용된 부분은 십 퍼센트고 남아있는 부분은 따라서 구십 퍼센트 남아있다라고 이제 계산이 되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프로그램 들어오셔가지고 부가가치국으로 들어오셔서, 자, 공제받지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자, 지금은 이천십팔 년도 일 기 확정이기 때문에, 자, 공사월부터 공유월까지, 자, 바로 마지막 탭, 재계산 탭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건물이기 때문에, 자, 건물을 겁나 골라주시고요. 점프데이터. 자, 기장된 자료를 무시하고 자료를 새로 입력하는 게 우리 시험의 원칙이기 때문에 겁나 개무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 재화의 매입세액은, 자, 이렇게 이천만 원인 것으로 겁나 확인이 되고 있죠. 건물. 자, 이천만 원. 자, 취득 연한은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자, 이천십일 년도 이월, 이천십일 년도 공이월. 자, 건물이기 때문에 오 퍼센트씩 줄어들고요. 그 다음에 경과과세기간은, 자, 두 과세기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그래서 현재 남아있는 건물은 구십 퍼센트만큼 남아있어요. 십 퍼센트만큼 쓴 거고 구십 퍼센트만큼 남아있는 것이다 라는 얘기다 라는 얘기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예, 이렇게 두 과세기간 동안 십 퍼센트만큼 겁나게 써 제낀 것이죠. 자, 그 다음은 뭘 입력해 주어야 하는 것이냐. 자, 당기에 총분의 면세를 겁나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다. 자, 지금 여기가 총이죠. 자, 총 팔억 원 중에서 면세사, 자, 요 이억 원분을 겁나 입력해 주자. 그래서 당기 총공급은 팔억 원이고요. 자, 면세는 이억 원이요. 그 다음에, 자, 직전연도. 자, 총은 육억 원. 그 다음에 면세는 삼억 원.
네. 이렇게 해서 사실은 앞서 사례에서 말씀드린 게 이 기출문제거든요. 재계산은 더럽게 출제가 안 되기 때문에 자, 기출문제 찾기도 겁나 어렵다라는 얘기다라는 얘기다. 자, 아무튼 마이너스로 불공제 해준다는 얘기는 사백오십만 원만큼 추가로 이번 과세기간에 공제를 해준다라는 얘기다라는 얘기다라는 얘기다. 네, 그래서 자, 정답 뭐 확인할 필요도 없지만 예, 마이너스 사십오만, 사백오십만 원 이렇게 되면 맞는 것이 되겠다라는 얘기다라는 얘기다. 그죠? 자, 이번 시간 재계산에 대해서 겁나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자, 요거는 닫아주시고요. 자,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수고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 안녕.